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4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자신과 죄인을 동일시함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아들로 인정하셨고 사탄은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13절에서 17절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본문에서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라는 문구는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요한의 세례를 선택하셨음을 말해주며 14절에서 15절은 이러한 사실을 더욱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와 그것이 파생한 개혁운동과 동일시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정화되고 준비된 하나님 백성들 가운데 한 명으로 자신을 제시하려고 하셨습니다. 죄사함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 백성으로 제시하려고 무리 가운데 합류하신 것입니다. 요한은 자신보다 더 큰 능력이 있는 분이 자발적으로 낮아지는 것에 동의할 수가 없었고 11절에 비추어 봤을 때 그의 말은 당신이 제가 베푸는 물세례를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성령과 불로 베푸는 세례를 제가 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예비적 사역이 막을 내리고 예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가져오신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낮은 지위를 받아들인 것이 적절하다고 주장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요한과 함께 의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취하다라는 표현은 현실화하다 혹은 이루어내다라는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의라는 표현은 순종에 초점을 맞춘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관점에서 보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동의어로 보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요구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회개하는 하나님 백성과 자신을 동일시한 것도 이러한 관계라는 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자신의 세례를 회개하는 이스라엘 회개로 간주하신 것입니다. 세례 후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것에 대한 마태복음의 묘사는 마가복음과 비슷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라는 표현은 에스겔 1장 1절에 에스겔의 최초 환상을 염두에 둔 표현과 같으며 그 또한 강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강림하신다라는 것은 오랫동안 부재했던 선지자의 영감을 다시 부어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약속된 메시아를 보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는 유대적 사고에서 일반적인 게 아니지만 후대 몇몇 저술들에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창세기 1장 2절에서 수면 위를 운행하는 성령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들은 일반적으로 시편 2편 7절과 이사야 42장 1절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시편 2편 7절은 다윗 계열의 왕을 하나님의 아들로 언급하고 그를 메시아로 이해하며 이사야 42장 1절은 하나님의 영을 부어 선택하신 종이 등장합니다. 이미 16절의 환상에서 상징적으로 묘사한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은 세 가지 주요 개념으로 진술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 계열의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며 자기 백성의 죄를 지고 가는 사명을 가진 종입니다. 4장 1절에서 11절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어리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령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의해 광야로 이끌려 마귀의 시험을 받으십니다. 예수님은 40일 밤낮으로 금식한 후 배고프셨습니다. 예수님의 시험은 40일 동안 인내하고 나서 받은 것이므로 사탄의 시험한 순간은 매우 배고픈 상태였습니다. 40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40년을 상기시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사탄이 배고픈 예수님께 돌을 빵으로 만들어 먹으라고 하는 시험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능력을 갖고 계신 줄 알고 명령합니다. 사탄은 아들의 능력을 사용해 먼저 자신의 필요를 채우라고 시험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록된 말씀을 근거 신명기 8장 3절에 의해 사람이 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거라고 반응하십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먹는 문제에 우선권을 두고 만나를 저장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먹는 문제를 먼저 해결하지 않으면 굶어 죽는다라는 것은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이 시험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가지는 권위를 자신의 필요를 위해 먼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먼저 순종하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두 번째 시험은 첫 번째 시험에 대해 예수께서 기록된 말씀을 언급하는 것으로 대응하시자 사탄도 기록된 말씀을 근거로 삼습니다. 사탄은 예수께서 아들로서 아버지를 믿고 뛰어내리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살려주실 것이라 강조합니다. 사탄의 논리에 따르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어려운 순간에도 다치지 않고 죽지 않아야 합니다. 사탄의 시험은 성경의 문맥을 이해하지 못하고 한 구절만 사용하는 것의 위험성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성경 본문을 잘못 적용한 것을 드러내기 위해 신명기 6장 16절을 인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시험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순간일지라도 아버지의 보호하심을 신뢰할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마귀가 지극히 높은 산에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영광을 주겠다고 합니다. 사탄은 자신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지금 보여준 모든 것을 주겠다 약속합니다. 마귀는 십자가 없는 영광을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며 사탄을 내쫓으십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제시한 것 같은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온 것도 아니며 그런 나라를 얻기 위해 부당한 방식을 택하는 아들도 아닙니다. 사탄은 십자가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입으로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숨이 닫힐 때까지 고난받는 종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순종의 아들은 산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얻습니다. 세 번째 시험을 이기자 사탄은 물러가고 천사들이 아버지를 신뢰한 예수님을 섬깁니다. 시험 이야기는 세례 장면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두 장면은 예수님의 정체를 하나님의 아들로 밝힙니다. 광야의 시험은 예수께서 어떻게 하늘나라의 사역을 성취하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아들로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고 아버지를 신뢰하며 십자가의 길로 가는 삶으로 구원의 목표를 이루실 것입니다. 시험 이야기의 초점은 예수님의 정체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파악한 다음 신자의 개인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를 위해 먼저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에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시험하지 말고 인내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에게 있어서 십자가 없이 세상의 영광을 얻으려는 것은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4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백성의 자리를 취하셨습니다. 요한은 자기 뒤에 오실 분을 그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할 크신 분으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며 그의 백성을 선발하실 두려운 분으로 소개했지만 예수님은 세례를 받는 죄인의 자리에 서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자리로 내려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겸손의 예수님을 잊지 않길 기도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삶이라 하여도 스치듯 지나는 삶이라 하여도 후회하지 않고 오늘을 사는 것은 가장 귀한 삶을 알미라. 내가 꿈꾸는 일 이루지 못해도 내가 바라는 것 다 갖지 못해도 낙심하지 않고 오늘을 사는 것은 가장 귀한 삶을 알미라. 내가 복음을 알고 내가 복음을 믿고 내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간다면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예수를 전하며 살아간다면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하나님 독생자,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고귀한 생명 주셨으니 그 생명 받은 나 하늘의 소망 있네. 나의 삶은 귀한 삶이라. 하나님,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고귀한 생명 주셨으니 그 생명 받은 나 하늘의 소망 있네. 나의 삶은 귀한 삶이라. 내가 복음을 알고 내가 복음을 믿고 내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간다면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예수를 전하며 살아간다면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위해 내가 살아간다면 나의 작은 삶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위해 내가 예수를 나의 작은 삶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내가 위해, 내가 예수를 위해 내가 나의 작은 삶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위해 나의 작은 삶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위해 내가 살아간다면 나의 작은 삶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 내가 예수를 위해 내가 살아간다면 아무도 모른다 해도 나의 삶은 가장 귀한 삶이라.